아니, 도화 씨 그렇게 잘났어요? 뭘 그렇게 따져요?
그럼 감독님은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건데요?
대본을 똑바로 읽으라고요.
제가 무슨 로봇이에요? 배우가 감정선 따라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알파고랑 작업하시면 되겠네요.
영화제에 내비쳐서 성과를 만들어야지.
그게 내 맘대로 되냐고.
노력해 보라고.
대전에서 활동 중인 변기훈 감독의 작품이 칸에 출품되었다.
와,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 나는 형이 해낼 줄 알았다니까.
경쟁 부분입니까?
그건 아닌데.
마치 경쟁작으로 초청된 것처럼 기사가 나가고 있군요.
당장 변 감독한테 전화해서 메일 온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정정 기사를 내든지.
정정 기사라니요, 나리.
여봐라.
주리를 들으랍신다.
고생 많이 했구만. 근데 올해부터 좀 풀릴 거야.
루프리 텔컴.